자, 요거는 이제 if 문장으로 데, 데이터 나온 걸 가지고 이제 처리를 했는데 if 문장, if 문장에 대한 이제 if문 그 처리를 하는데 if 문장으로 if로 처리를 한 거죠. 처리를 했습니다. 처리를 했었는데 그 요렇게 equal이 나오는 경우, equal이 나와서 사용되는 경우는 if 문장 아니고 그 처리를 하는데 예, 처리를 하시는데 if 문장 아니고 이제 switch ca switch case 문장으로 switch 여기서 나오는 switch 그 switch 그 다음에 어쩌고저쩌고 그 다음에 switch 가로 갖고 뭐 케이스 이렇게 해서 케이스 문으로 이렇게 처리가 가능합니다. 처리할 수도 있습니다. 똑같은 처리인데요. 이렇게 처리하는 거랑 똑같이 처리할 수 있는데 switch case 문이라는 걸 이용해서 처리할 수 있다. 그 소스가 백십구 페이지, 백십구 페이지 switch example 하고 나온 거예요. 요거를 그 밑에다가 여기 밑에다가 쭉 써가지고요. 그 데이터는 똑같이 나와야 돼요. 데이터 입력 랜덤으로 데이터를 발생시켜서 저 데이터를 받아가지고 처리합니다. 이건 똑같고요. 이거는 이제 Math라는 클래스에서 발생시킨 건데 랜덤으로 하면 보통의 경우는 이제 컴퓨터에 있는 timestamp에서 데이터를 가져와요. 그래서 시스템에서 발생시킨 데이터를 가지고 처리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이런 거를 데이터가 시스템에서부터 와요. 컴퓨터에서부터 와서 그 애를 가지고 처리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 거고요. 그 원래 있는 원본 원래 데이터는 이제 시스템에 있는 데이터입니다. 얘를 가지고 처리를 하시는데 요거랑 똑같이 데이터를 한 번 받아요. 이렇게 한 번 받으시면 되고 그 나온 데이터를 출력했습니다. 요거는 if 문장에 의해서 처리를 한 거니까 여기 여기 syso를 한 개 하시고 예, 여기는 if 문으로 처리했다고 여기 써주겠습니다. if 문으로 처리 처리를 한 겁니다. 처리를 똑같이 하면은 이제 예, 밑에 있는 거는 switch case 문으로 처리를 한 거죠. switch 문, switch까지만 쓰겠습니다. switch, switch 문으로 처리. 이거는 if 문으로 처리. 결과는 똑같이 나와야 합니다. 아시겠죠? 똑같이 나와야 합니다. 그 밑에다가 어, 쳐가지고 한번 실행해 봅니다. 자, 얘를 switch, switch case 문으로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해드렸는데 그 데이터는 이미 있습니다. 그 숫자에 해당되는 것은 이제 num이라는 데 저장이 돼 있죠. num. 저장이 돼, 있, 저장이 돼 있으니까 이제 num을, num이 어떤 데이터가 들어가 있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이렇게 돼 있어서 그 switch 문장을 만들고요. switch. 그 누르는 스위치를 만들어요. num이라는 것을 이렇게 넣어놓습니다. 넣어놓으시고 중괄호 열고 중괄호 닫고 switch문 안에는 기본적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 코딩이 많이 있기 때문에 중괄호 열고 중괄호 닫고 이렇게 쓰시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케이스 이렇게 쓰는 거죠. 케이스 일 땡땡 이렇게 쓰시고 그 다음에 뭐라고 뭐라고 씁니다. 예, 엔터 치겠습니다.
<clears throat> 쳤는데 그 요게 이제 뭐라고 되어 있는 거냐면 스위치가 여기 여기가 이제 switch 일, 그 다음에 switch 이, switch 삼 이렇게 해서 스위치를 계속 만드는 거예요. 근데 요게 지금 땡땡이 붙었죠. 땡땡. 땡땡이 붙었는데 요런 거를 이제 자바에서는 라벨이라고 이해합니다. 라벨. 라벨을 한 개 붙였다. 그러니까 이름을 여기다가 그 라벨 딱지를 이제 책에다가 라벨, 라벨지를 이렇게 한 개 붙여놓은 거랑 똑같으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대, 그대로 이동하려면 그쪽에 이제 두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데이터가 일이면, 일이면 이쪽으로 이동을 해요. 이쪽으로 이동시키기 위해서 여기 라벨 한 개 붙여놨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비교는 넘버예요. 넘버. 넘버가 일이면 이쪽으로 이동하게 돼요. 이해되시겠죠? 이쪽으로 이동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케이스 이제 이 이렇게 쓰시면 이일 때 이제 이쪽으로 이동하게 되고요. 그 일이면은 뭐 syso를 씁니다. syso 사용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 일 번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찍으라고 일 번이 나왔습니다. 찍고요. 그 밑에다가 이제 이 번이 나오면 이 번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찍어보고요. 이렇게 찍으시면 <clears throat> 넘버일 때 어디로 이동, 일이면, 넘버가 일이면 어디로 이동하라고요? 여기로 이동을 했습니다. 아시겠죠? 이동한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위에서 밑으로 그냥 실행이 돼요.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그러니까 일 번도, 일 번인 경우에는 일 번도 나오고 이 번도 나옵니다. 되셨나요? 일 번이면. 그 다음에 넘버가 이 번이에요. 그러면 어디로 이동한다고요? 여기로 이동이 됩니다. 이동한 다음에 어떻게 해요? 밑으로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이렇게 실행이 됩니다. 되셨나요? 예, 그래서 이 번이면 이 번만 나옵니다. 일 번이면 일 번도 나오고 이 번도 나옵니다. 됐죠? 됐죠? 예, 실행을 한번 해보시면 되는데, 뭐 여러 번 실행하면 되니까 여러 번 이렇게 실행합니다. 오 번이 나왔습니다. 스위치문으로 이제 여기는 일 번, 오 번이니까 일 번, 이 번이 아니에요. 일 번, 이 번이 나올 때까지 계속 눌러보는 거예요. 눌러보시면 테스팅 할 때 이렇게 이 번입니다. 그러면 이 번이 나왔습니다. 한 개 나왔죠? 스위치문으로 처리가 됐고요. 됐죠? 근데 일 번이 나오긴, 나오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이 번, 일, 이 번이 아니라, 어, 이 번이 나오네, 많이 나오네. 일 번 나오라, 오바. 예. 어휴. 일 번, 일 번, 예, 어, 일 번 나왔습니다. 일 번. 일 번이 나오면 그 일 번이 나오고 이 번도 나옵니다. 이해되시죠? 이게 어떤 원리로 처리가 되고 동작이 되는지 아셔야 돼요. 되시겠죠? 네. 그래서 요 경우에는 이제 num이, num이, 저기가 num이 지금 num이 num equal 일, 일이면 이제 뭐 어떻게 된다고요? 여기를 실행하는 게 아니라 얘가 이쪽으로 이동하는 거죠. 그 이곳으로, 이, 이곳으로 이동해서 처리된다. 그러면은 아래에서 위로 계속 처리가 되는 거. 아래에서 밑으로. 아, 아래에서 밑으로가 아니라 위에서, 위에서 밑으로.
밑으로 계속 실행. 계속 실행이 됩니다. 실행이 돼서 실행이 돼서 그 얘가 일이더라도 그 이렇게 그 요 코드를 실행을 하시면 위에서 아래로 계속 이동이 되고요. 이쪽으로 이동이 되고 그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계속 실행이 되다 보니까 일 번이면 일 번도 나오고 이 번도 나옵니다. 되셨죠? 네. num이 이 번이면 이 번으로 이동이 합니다. num이 이 번이면 이동으로 이 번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그럼 일 번은 실행이 안 되고 이 번이 실행이 되는 거죠. 그 위에서 이 번으로 이동한 다음에 밑에서 어, 위에서 밑으로 계속 실행이 됩니다. 이해되시겠죠? 예, 그래서 일 번인 경우에 일 번만 출력이 되게 만들려면 중간에 빠져나가자, 이거 출력하고 빠져나가자, 이렇게 이렇게 밑으로 빠져나가자라고 이제 지정을 해주셔야 돼요. 그렇게 할 때 사용하는 명령어가 break입니다. break. 되셨나요? 그래서 switch case문 쓸 때 케이스 쓰시면서 여기에 이제 브레이크를 이렇게 바로 달아놓는 거예요. break. Break를 안 달아놓은, 안 달아놓는 경우도 있는데 안 달아놓으면 밑으로 계속 실행이 되게 하기 위해서 안 달아놓습니다. 일부러. 아시겠죠? 일부러 안 달아놓은 경우고요. 그래서 브레이크를 달아놓습니다. 이 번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렇게 브레이크. 이 번 처리하면 브레이크로 빠져나가 주세요. 이 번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개 있으니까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그 다음에 나머지, 나머지에 해당이 되는 것은 육 번 이렇게 안 쓰고 디폴트 이렇게 썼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 이동을 하는 겁니다. 이동. 브레이크는 어떻게 하는 거라고요? break는 break는 switch, switch문, switch 또는 for 또는 while, while, while 문을 빠져나간다. 빠져나간다. 그러니까 요거를 깨트리는 거죠. 블록에 해당되는 걸 깨트려서 빠져나가게 되는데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그 브레이크가 뭘 빠져나간다고요? switch. 그러니까 switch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switch입니다. 되셨나요? 예, 그리고 요거 실행하고 그 다음에 브레이크를 만나면 이쪽으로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거죠. 이렇게 빠져나가서 처리가 된다. 되셨나요? 예, 이렇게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이렇게 빠져나가게 돼 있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밑에는 break case가 있는데 요거는 이 번인 경우, 그래서 이제 이 번이면 넘버가 이 번이면 이렇게 이곳으로 이동해서 위에서 밑으로 실행이 되는데 break는 switch for while문을 빠져나간 거죠. 이렇게 계속 빠져나갑니다. 브레이크 부분 주석을 다 다른 다음에 복사 붙여넣기 할 걸. <laughs> 그 다음에 여기는 이 번인데 이렇게 어디로 갈지 모르는 상황은 컴퓨터에서는 만들지 않습니다. 어디로 갈지 모르는 상황을 만들면 오류가 발생한다. 이런 얘기죠. 여기도 이 번, 여기도 이 번. 그러면 어디로 갈지 모르잖아요. 그죠? 되셨나요? 그래서 오류가 난다. 여기는 삼일 때 일, 이 가졌으면 좋겠고, 여기는 사일 때, 여기는 오일 때 일, 이 가졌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쓰는 거죠.
되시겠죠? 그래서 넘버가 이, 여기는 삼이면 이쪽으로 이동해서 아래로, 위에서 밑으로 계속 실행이 돼요. 이동을 해서 처리하는데 여기서부터 위에, 그 위에서, 어, 밑으로 계속 처리가 되다가 브레이크가 나오면 switch for while문을 빠져나가니까 여기 위로 올라가면서 맨 처음 만나는 스위치문, 맨 처음에 만나는 for, 맨 처음에 만나는 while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얘는 이제 스위치문인데 여기서부터까지 해서 여기 밖으로 빠져나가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여기 사가 되면 넘버가 사입니다. 넘버가 사이면 이곳으로 이동하는 거죠. 사. 이곳으로 이동해서 위에서 밑으로 계속 실행하게 되고 됐죠. 그래서 여기는 이입니다. 여기는 삼입니다. 삼 번입니다. 출력하고 여기는 사입니다. 출력하고 여기는 오입니다. 출력하고 됐죠? 브레이크도 마찬가지 switch for while문을 빠져나가게 만들어서 처리가 됩니다. 맨 밑에는 넘버가 오인 경우, 넘버가 오인 경우 이곳에, 이곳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 프로그램은 이제 위로 올라가세요 하기 전까지는 위로 절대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냥 위에서 밑으로 계속 실행이 되는데 이쪽으로 이용해서 밑으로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 브레이크는 의미가 별로 없어요. 맨 마지막 브레이크는 그냥 밑으로 나가다 보면은 스위치문 빠져나가잖아요. 자연스럽게 빠져나가는데 그래서 마지막 브레이크는 안 쓰셔도 상관이 없으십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뭘 썼냐면 디폴트를 썼어요. 육인 경우는 안 썼는데 일, 이, 삼, 사, 오 아니면 나머지. 나머지가 이제 나머지 사용하는 게 기본 디폴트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저희가 디폴트, 디폴트 땡땡 이렇게 쓰는 순간, 아, 디폴트 땡땡 쓰시고 엔터 치시고 어, 이게 정렬이 안 돼. 디폴트 정렬이 정렬 시켜줘야지. 예, 하시고 이제 이렇게 되시고요. 그 요거는 이제 앞에서 위에서 정의된 케이스가 아닌 경우 이런 거죠. 그 앞에서 정의되어져 있는 케이스가 아닌 경우, 예. 비교를 앞에서 정의해 놓은 케이스가 아닌 경우 이쪽으로 이곳으로 이동해서 실행한다. 물론 위에서 아래로 실행이 됩니다. 됐죠? 네, 그러니까 주사위는 일부터 육까지밖에 없고 우리가 프로그램상 일부터 육까지만 나오, 나오도록 만들어 놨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가 아니다. 그럼 여기는 뭐란 얘기예요? 육이란 얘기죠. 되시겠죠? 그래서 주사위, 주사위 경우, 주사위의 경우 그 일부터 오까지는 처리가 됐고요. 일부터 오까지. 오는 앞에서, 이거는 앞에서, 앞에서 처리를 했습니다. 그럼 여기는, 어, 여기는 어디란 얘기예요? 육이, 육이란 얘기죠. 여기는 육을 처리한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육이 되고, 물론 이제 switch case문은 빠져나간다는 여기.
빠져나간다. 그 복사해서 이제 이렇게 디폴트 여기는 육, 육을 처리되니까 육 번이 나왔습니다. 라고 처리하고 브레이크문을 썼는데 브레이크문은 이제 안 쓰셔도 상관없어요. 써도 되고 안 써도 된다. 되시겠죠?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돼요. 이해되시나요? 예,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clears throat> 일, 이, 삼, 사, 오, 그 다음에 육 디폴트 쓰면서 브레이크를 생략했어요. 근데 그 자동으로 완성이 되면 요거는 이제 마지막 브레이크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마지막 이제 브레이크. 브레이크는 의미가 없다. 왜냐하면 이제 아래로 실행하면 아래로 실행되기 때문에 때문에 바로 이제 스위치문을 빠져나가는 거죠. 스위치문 빠져나간다. 를 빠져나가게 됩니다. 빠져나간다. 그래서 여기 마지막 브레이크는 쓰지 않았습니다. 교재에서는. 되시겠죠? 예, 원래 이렇게 실행돼서 하게 되면 이게 되시고요. 그 if 문장을 쓰는 경우와 switch 문장을 쓰는 경우 이렇게 실행을 한번 해보시면 결과는 동일하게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오가 됐고요. if 문장 처리했더니 오 번이 나왔습니다. 여기 오 번이 나왔습니다. 한 번 더 했네. 아, 여기 중간에 이게 나왔습니다. 요거 중간에 오 번이 나왔습니다. 한 번 더 찍었어요. 주석 처리하겠습니다. 이게 주석 처리하고, 네, 이제 해서 이제 이렇게 if 문장으로 처리되는 거와 switch 문으로 처리되는 거는 동일하게 나옵니다. 똑같이 똑같이 나온다. 됐죠? 예. 그런데 이제 if문과 switch 문인 경우 어, 사용할 수 있는 이런 범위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저희가 if 문장을 쓰거나 switch 문장으로 만들었을 때는 여기서 이제 if 문장, if 문장인 경우에는 if, if 문장인 경우에는 크다 적다 이렇게 크다 적다 그 다음에 뭐 작거나 같다, 뭐 크거나 같다, 뭐 같다 이렇게 비교해 전체 비교해서 이렇게 전부 다 쓸 수 있는 거죠. 콤마를 찍어 드릴게요. 이렇게 경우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사용 가능. 스위치문인 경우에는 아닙니다. 스위치로 사용할 수 있는 건 스위치인 경우에는 같다만 사용합니다. 같다만 사용 가능. 조건문에다가 if문 쓸 때 크다 적다를 전부 다 집어넣으시죠? 이해되시죠? 같다만 사용하게 되고요. 이거는 스위치문 안에 가로 열고 닫고 사이에 있는 여기 가로 열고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사이에 있는 이 넘버와 케이스 뒤에 있는 숫자가 같아야 돼요. equal 비교만 됩니다. equal 비교.
되셨나요? 뭐 크다 작다 비교는 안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가 되고요. 이런 게 크다 작다 비교가 된다는 얘기는 이제 얘네들은 연속 데이터가 연속 데이터, 연속 데이터 비교가 가능하다 이런 얘기고요. 가능. 얘네들은 같다는 얘기는 얘가 데이터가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비연속 데이터 이렇게 얘기합니다. 연속 데이, 연속적이지 않은 데이터 비교 가능. 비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이퀄 비교라고 하는데 이렇게 되시고요. 이제 그 이퀄 비교도 if 문장에 안에, 안에 있기 때문에, 있기 때문에 if 문장으로도 가능하고 이퀄 비교인 경우에는 switch 문장으로 가능합니다. 가능하게 돼 있으신데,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퀄 비교가 똑같이 나왔다 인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 이제 데이터 비교가 비교가 적은 경우, 비교 항목 비교를 해야 될 비교를 해야 될 항목이 적으면 적으면 이제 이퀄 비교라도 if 문장을 보통 쓰시고요. 이렇게 적으면 이퀄 비교도 이제 비교도 주로 사용 사용하게 되고요. 근데 비연속 데이터이면서 얘가 이제 이면서 이제 비교 항목이 비교 항목이 좀 많아요. 항목이 이제 많으면 많으면 이제 switch문을 씁니다. 그 많으면 이제 주로 사용. 많을 때 많을 때 주로 사용한다. 그 저희가 이퀄로 그냥 쓸 수 있어요. 이퀄로도 그냥 쓰니까 if 문장으로 그냥 쓸 수 있는데, 그 이렇게 switch 문장, if 문장을 쓰면 이렇게 항목이 일목요연하게 보기가 좀 힘드니까 switch case문을 써가지고 이렇게 잘 보여주고 보일 수 있도록, 야, 이 부분이 뭐 하는 겁니다. 이렇게 잘 보일 수 있도록 이제 처리를 할 수 있는 게 됩니다. 그래서 항목이 많으면 if 문장을 쓰시는 것보다 이퀄 비교일 때요. 그때 switch 문장을 사용합니다. 아시겠죠? 되셨나요? 사용해서 쓰시면 되고요. 그런데 이제 그 실제적으로 코딩할 때는 어떻게 해요? 제가 코딩을 해야 돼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맨 처음 생각난 거로 한다. 아시겠죠? 무조건. 예, 생각이 맨 처음 난 걸로 if 문장이 먼저 생각났으면 if 문장으로 개발하시면 되고, 그 switch case 문이 생각났으면 switch case 문으로 개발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예, 고민하지 마시고, 예, 이런 경우에 야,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는데 뭘로 하면 좋을까요? 무조건 프로그램은 실행되게 만들어 놔야 돼요. 프로그램은 무조건 실행되게 만들어야 어, 그 프로젝트가 잘 끝납니다. 아니면 힘들다. 아시겠죠? 막 고민하기 시작하면, 이런 거 가지고도 고민하기 시작하면 엄청 스트레스 받고 힘들고 그 프로젝트 완성이 제대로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처음 이렇게 생각나는 거 이렇게 해서 코딩은 실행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